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 수입 준중형 에스유브이로 준비를 했고요. 넘치는 옵션에 반해서 국산 에스유브이보다 가격이 저렴하면서 이 차량의 상품성과 내구성이 더 뛰어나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바로 그 모델입니다. 차량은 뒤쪽에 보이시는 고장이 없는 닛산의 캐시카이, 캐시카이 일 인 신조 모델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이천십오 년에 생산을 한 이천십오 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교환, 단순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닛산 캐시카이 일 점 육 디젤 플래티넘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닛산의 캐시카이라고 하는 모델도 어, 요즘에 에스유브이 시장계의 새로운 강자로 지금 떠오르고 있는 수입 에스유브이죠. 이 닛산이라고 하는 브랜드 자체가 워낙 견고하게 차를 잘 만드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승용 준대형 세단 시장에서 알티마를 선두로 맥시마라고 하는 플래그십 세단까지 굉장히 중고차에서 인기가 많아지고 있는 차량들로 보시면 되는데, 에스유브이 라인업에서는 뒤쪽에 보이시는 이 캐시카이라고 하는 모델이 굉장히 지금 선전을 하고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모델도 왜 이렇게 지금 인기가 많아졌냐, 이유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일단 닛산이라고 하는 브랜드 자체가 장고장이 없기로 굉장히 유명하죠. 차를 견고하게 굉장히 잘 만드는 반면에 고장이 없다 보니까 딱히 정비소에 갈 일이 없어요. 근데 옵션이 국산 에스유브이에서는 대부분 추가 옵션으로 다 때려 넣어야지만 들어가는 옵션들을 기본으로 제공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옵션 편의사항에 일반 편의사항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안전 편의사항이 많이 들어가요. 일단 국산 준중형 에스유브이급에서는 그동안 우리가 보기 힘들었던 안전 풀옵션이 들어가기 시작을 하는데, 옵션은 측후방 감지기가 기본으로 제공이 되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전방 추돌 방지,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이게 삼 종 세트죠. 안전 편의사항계의 삼 종 세트로 보시면 되는데, 국산 준중형 에스유브이가 이 정도 옵션을 올리려면은 판매 가격이 굉장히 비싸져요. 근데 오늘 이 차량 가격 들어보시면은 와, 이거는 그냥 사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이 왜 이렇게 옵션이 많이 들어가냐, 이 차량 자체에서 플래티넘이라고 하는 등급이 최상위 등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에서 around view라는 옵션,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옵션까지 지원을 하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차량은 일 인 신조로 한 분이서 유지관리 깔끔하게 잘 해왔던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차량 여러분들께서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천백삼십, 천백삼십만 원에 인기가 나날이 치솟고 있는 닛산의 캐시카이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 디자인 보여드리면은 그 닛산의 이제 신형, 신형 패밀리 룩을 그대로 이제 계승을 한 모델로 보시면 되는데, 앞쪽에 그릴부터 그리고 헤드라이트의 디자인까지 닛산 신형 차량들에서 우리가 그동안 만나볼 수 있었던 그 디자인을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이 승용 세단도 마찬가지고 에스유브이 라인도 마찬가지인데, 닛산이라고 하는 모델이 이천십오 년을 기점으로 해서 대부분 차량들을 풀 체인지를 해버려요. 이 모델 구형 바디가 아닌 신형 바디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가격만 저렴하고 옵션만 많이 들어간 차량이 아니고 바디까지도 신형 바디로 만나볼 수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일단 양쪽으로 순정 에이치아이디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라이트 투명도가 굉장히 좋아요. 확실히 일 인 신조 차량들이 엔진 컨디션부터 시작을 해갖고 외관 컨디션까지 깔끔한 모습으로는 소유주 변경이 많은 차량과는 비교를 할 수 없을 정도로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옆으로 보시면은 엘이디 주간 주행등, 밑으로 보시면 전방 센서가 올라가고요. 그리고 앞쪽 중앙의 하단부에 양쪽으로 이렇게 레이더 감지 센서가 보이시겠지만 전방 추돌 방지를 위해서 레이더 센서까지 올라가는 모델로 보시면 되고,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가장 선호도가 높은 화이트 바디예요. 이 진주색, 펄이 들어간 진주색 바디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위쪽으로는 또 루프 글라스로 이렇게 마감이 되기 때문에 투톤의 효과를 줄 수가 있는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일 인 신조 차량답게 휠 컨디션도 좋습니다. 어, 연식 대비로 봤을 때 크게 흠잡을 부분이 없는 휠 컨디션으로 보시면 되고요. 휠 디자인도 예쁘죠. 투톤의 black and metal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휠 관리 상태뿐만이 아니고 휠 디자인 자체도 기본적으로 굉장히 예쁜 휠 디자인으로 보시면 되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이 사이드미러 커버 밑으로 보시면은 카메라가 이렇게 양쪽으로 올라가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지원을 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체급에 비해서 이 준중형급의 에스유브이에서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만나보기 쉽지가 않거든요. 이 모델에 기본적으로 채택이 되어 있고, 옆으로 보시면은 순정 루프 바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측면부를 쭉 보여드리면은 운전석 측면부에서 일 인 신조답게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가 없어요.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도 닛산의 신형 디자인으로 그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이 모델 트렁크 공간이 꽤 괜찮은 모델이거든요. 준중형 사이즈에 비해서 트렁크 공간이 꽤 널찍하게 나와요. 양 옆으로 빠지는 공간이 이쪽과 그리고 저 반대쪽 양쪽이 다른 차종에 비해서 조금 더 넓은 공간으로 나오는 차량이거든요. 수납함도 양쪽으로 더 마련이 되는 모델답게 널찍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트렁크 가드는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위쪽으로 짐을 더 실으실 분들은 탈착을 하고 사용을 하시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 보여드리면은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도 일 인 신조 모델답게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기대를 하실 수가 있는 모델이에요. 자, 닛산 캐시카이라고 하는 모델도 어, 여러분들께서 혹시 궁금하시면은 검색을 해보셔도 되는데, 중고차가 별로 없어요. 예, 신차 판매량에 따라 가지고 이제 중고차가 들어오기 마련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신차 판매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모델인데 반면해서 이 차가 고장이 없고 그리고 상품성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한번 차를 구매를 하면은 잘 안 파세요. 그러다 보니까 중고차로 나오는 확률도 그렇게 많지가 않은 차량이거든요. 웬만하면은 한번 구매해서 폐차까지 탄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상품성을 기대할 수 있는 수입 에스유브이는 그리 흔치가 않죠. 오늘 저희가 괜찮은 조건에 괜찮은 옵션에 괜찮은 가격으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큰 고민 없이 한 천만 원 초반대에서 수입 에스유브이 찾고 있었다, 그러면은 이 차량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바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옵션을 보여드리면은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동 시트 올라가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실내 안쪽으로 사이드미러 옆쪽으로 보시면은 측후방 감지기 이 실내 안쪽으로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계기판 밝기 조절 버튼, 그리고 밑으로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전후방 센서, stop and go, 에코 모드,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오토 라이트까지 올라가고요. 계기판 앞쪽을 보여드리면은 이 순서대로 이렇게 쭉 나열이 되어 있거든요. 측후방, 전방 추돌, 그리고 그 옆으로 보시면은 차선 이탈, 이 안전 편의사항계의 삼 종 세트를 불리는 굉장히 고가의 옵션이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차량답게 더욱더 안전한 드라이빙을 원하시는 분들 이 차량 꼭 선택을 하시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 순정 루프 글라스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일 열과 이 열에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위쪽 햇빛 가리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자동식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버튼이 위쪽으로 따로 마련이 되는 차량입니다. 이씨엠 룸미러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앞뒤로 투채널 블랙박스 보실 수가 있고, 밑으로 보시면은 이 차량 등급이 지금 플래티넘이기 때문에 순정이에요. 순정 미디어 창을 통한 후방 카메라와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를 지원을 하는 모델로 보시면 되는데, 이 차량 세그먼트를 생각을 해봤을 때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는 대부분 이 세그먼트에서는 지원을 안 해요. 어, 중형 세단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준중형 세단에 around view 들어가는 거 쉽게 볼 수가 없잖아요. 에스유브이도 마찬가지예요. 중형급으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around view가 지원이 되는 차량들이 꽤 있지만 준중형에서는 많이 없어요. 이 모델이 정말 안전성에 있어서 신경을 좀 많이 쓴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양 옆으로 보시면은 순정 미디어 버튼, 그 밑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 포함한 공조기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사이드 브레이크도 전자 파킹 방식으로 이렇게 지원을 하는 모델이고, 밑으로 기어 노브 쪽 양 옆으로 보시면 ambient light가 살짝 순정으로 올라가요. 불을 끄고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실내에서 굉장히 예쁜 ambient light까지 순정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열선 이 단씩 지원을 하는 모델이고요. 순정 키도 일 인 신조답게 이렇게 두 벌 다 보관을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엔진 스타트 버튼, 레인 센서 포함한 오토 와이퍼가 올라가고요. 핸들 양쪽으로 보여드리면 이쪽에서 크루즈 컨트롤, 이쪽에서 미디어, 밑에서 핸즈프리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가 십삼만 팔천팔백삼십칠 킬로미터, 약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고 들어온 차량이고요. 이 모델이 한 가지 더 좋은 점은 대부분 수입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휘발유 모델 위주로 수입이 되고 있어요. 어, 물론 요즘에 이제 휘발유 에스유브이에 대해서 예전보다는 편견이 없죠. 어, 휘발유 에스유브이도 괜찮다 이러면서 국내, 국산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도 휘발유로 신차 출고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데, 아무래도 아직까지 국내 정서상으로는 에스유브이는 경유 엔진이 맞지, 이런 정서가 좀 깊게 깔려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캐시카이라고 하는 모델이 어떻게 보면은 좀 독보적으로 일 점 육 디젤 엔진을 가지고 들어왔어요. 대부분 닛산에서 수입을 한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도 엑스트레일도 마찬가지였고요. 그 이외의 에스유브이도 마찬가지인데 대부분 또 휘발유 엔진으로 수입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 당시에 국내 시장을 확실히 공략을 하기 위해서 국내 정서에 맞는 이 디젤 엔진을 채택을 해서 가지고 들어왔다. 근데 수입 에스유브이 중에서 디젤 엔진 쓰는 차가 거의 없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수입 에스유브이는 사고 싶은데 뭐 연비라든가 뭐 여러 가지 면을 놓고 봤을 때 어, 난 디젤 에스유브이가 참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이 더욱더 돋보이는 이유 중에 하나다. 근데 가격이 또 국산보다 저렴하잖아요. 굳이 고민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엔진 그대로 디젤 엔진을 사용하면서 일 점 육 엔진이기 때문에 연비 굉장히 좋고요. 안전 편의상 이 등급에서는 들어가지 않는 안전 편의사항 많이 들어가면서 이 around view까지도 지원을 하고요. 일 인 신조였어요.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는 이 모델 선택해 보시기를 추천을 드리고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이런 조건이면은 이 차를 안 살 이유가 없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차량은 일 인 신조로 유지 관리해왔던 뒤쪽에 보이시는 닛산의 캐시카이라고 하는 떠오르고 있는 수입 에스유브이의 강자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이 차량이 요즘에 왜 많이 찾으시는지 이제 이유를 아시겠죠? 사실 이 가격에 이 정도 스펙으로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건 국산 에스유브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적인 예로 스포티지 R이라고 하는 모델 있잖아요. 스포티지 R이 대부분 이천십이 년에 이제 단종이라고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 모델도 주행거리가 짧은 모델들은 오늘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정도 금액에서 출고를 하셔야 돼요. 굳이 구형 국산 에스유브이 또는 값비싼 너무 고가의 수입 에스유브이를 선택을 하시기보다는 합리적인 소비를 하시면서 안전하게 주행을 하실 수 있는 이 캐시카이라고 하는 모델 제가 적극 추천을 드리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천백삼십, 천백삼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장이었습니다.